안녕하십니까, 박병욱입니다. 오늘 토요일이네요. 즐거운 시간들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 가지 걱정들 하지만은 어쩔 때 이제 가만히 보면은 그래도 토요일 일요일 날은 많은 분들이 또 등산도 가시고 그냥 놀러도 가시고 또 이제 뭐 한두 달 전인가요? 뭐 코스모스 피어있는 데 가보니까 또 거기도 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고 또 가족 행사가 있어갖고 잠깐 나가보면은 각 음식점마다 전부 사람들이 모여. 그래서 역시 우리 대한민국 살만하구나 걱정을 하긴 하지만은 그래도 불구하고 이제 여러 가지 뭐 이렇게 포인트를 찍어가지고 거기에 대해서 여론조사를 하고 뭐가 나쁘다고 좋다, 지금 정부가 어떻게 뭘 잘못하고 있다, 자꾸 이런 얘기를 하니까 이제 오늘 조선일보 사설 보니까 양극화 해소 필요하나 선심 포퓰리즘 안 된다. 이런 제하에 그 윤정부가 이번에 뭐 윤석열 대통령이 양극화 타개를 새 국정 목표로 내세운다고 그랬는데 여기 부분 대해서 이제 우리 조선일보가 좀 자세하게 지금 짚어놨습니다. 요즘 조선일보가 상당히 제가 뭐 그렇다고 많이 생각은 아니겠지만 하여간 국가를 어떤 그 중요한 일들에 대해 생각해 보면은 뭐가 국익에 우선이 돼야 되는가, 어떤 게 맞는 건가를 이제 고민을, 물론 아마추어적인 수준이죠. 생각을 해보면은 아, 이러이러한 게 참 고민스럽다. 왜 이건 좀 주변에 우리 대통령 그 주변에 좀 제대로 어드바이스 하는 분들이 안 계시는가, 그런 이제 생각들을 하고 있었는데 이걸 쓰면서 조선일보가 자세히 짚어놨습니다. 한번 같이 보시면 임기 후반기를 맞은 윤석열 대통령이 양극화 타개를 새 국정 목표로 내세우면서 정부도 그간의 건전 재정 기초에서 벗어나 추가 경정 예산 등 재정의 적극적 역할을 검토한다고 한다. 대통령의 양극화 타개 국정 목표도 갑자기 나왔는데 대통령의 지시로 정부가 재정 운용 기조를 바뀌었다는 것도 놀랍다. 그러니까 이게 좀 그런 생각이 든다는 거죠. 양극화 해소를 국정 목표로 삼는 건 문제될 거 없다. 당연히 돼야죠, 자연스럽게. 그러나 어느 정권이든 이름만 달랐지 양극화 해소 내지 완화를 주요 국정과제로 삼아왔다. 문재인 정권의 이른바 소득주도 성장론도 양극화 해소를 내세운 정책이었다. 최저임금을 2년 연속 두 자릿수로 올리고 비정규직의 정규직화 프로젝트, 비정규직의 정규직화 프로젝트, 노인 일자리 100만 개 만들기 등이 구체적 정책으로 실행했다. 그 결과는 모두 알다시피 고용 참사, 분배 참사로 이어졌고 나라는 400조 원이 넘는 새 빚을 떠안게 됐다.
그냥 이제 그쪽 부분에 아주 전문가가 끊임없이 연구하고 해가지고 진짜 차근차근하게 정책을 만들어야 되는데, 그때 문재인 정권 때도 많은 그런 생각을 했었어요. 너무 이거 참 아마추어적인 그런 정책들이구나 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번에 갑자기 국정 이제 임기 후반기에 이렇게 발표를 한다는 것도 지금은 안 했다는 거예요. 지금도 했잖아. 그리고 나는 윤 정부가 아주 잘했다고 생각해요. 가장 기본적인 거, 그러니까 양극화 해소를 위해서는 가장 기본적인 거. 이게 이제 지금 우리 조선일보에서도 정리를 해놨는데, 우리나라 양극화 문제가 악화된 것은 정규직 비정규직 근로자 간, 대기업과 중소기업 간 임금 격차가 심하기 때문이다. 이겁니다. 노동개혁이 절실한 이유가 여기에 있다. 그게 지금 윤 정부가 노동개혁을 하려고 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런 부분에 대해서 같이 이제 언론이라든가 여러 부분, 뭐 국회라든가 발맞춰 가지고 해야 되는데, 끊임없이 그 뭐 반대를 하고 뒷다리를 잡고 있으니까 노동자들도 마찬가지고, 좋은 일자리라는 과도한 경쟁이 과도한 사교육 부담과 노후 준비 부실 문제, 서울 초집중 현상에 따른 집값 양극화 등 다양한 양극화 문제를 낳고 있다. 복잡하게 얽힌 양극화 문제를 일거에 해결할 수 있는 쾌도 남마식 해법은 없다. 정부가 노동계획과 사회계획을 하고 양질의 일자리를 저렴한 일자리와 저렴한 주거 공간을 만드는 노력을 꾸준히 하는 것이 전공법이다. 맞습니다. 이게 전공법이에요. 그러니까 조금 뭐 여론의 어떤 그 다음에 이 지지도에 이런 게 영향을 받지 말고 지금 하는 것처럼 전공법으로 4대 계획 얘기했잖아요. 4대 계획을 꾸준하게. 그런데 전번에 그걸 생각하면서 저는 이제 그 상법 개정안 이게 나오는데 정부에서 강력하게 그건 얘기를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지금 기업들이 앞장서 가지고 이렇게 우리나라가 그나마 지탱이 되는데, 기업들의 발목을 잡는 뭐 이사들의 어떤 회사 충성 의무를 갖다 주주에게도 확보한다. 그러니까 주주도 이제 진짜로 그 정말 회사가 잘 되기를 바래가지고 나는 이걸 하면 사면은 5년간 10년간 갖고 있다. 이런 주주들을 위해서는 장기적인 계획을 짜고 대우도 하게 해야 되겠지만은, 하루에 몇 번씩 사고 파는 사람들까지 주주라고 생각하고 문제가 있으면 이 사람들이 요즘 많이 남아도는 변호사들 인력을 이용해 가지고 회사들하고 소송이나 하고 이러면 이거 어떻게 되겠어요?
그러니까 이런 근본적인 것에 신경을 덜 쓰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윤 정부가 지금 4대 계획을 제대로 저는 이제 하고 있다고 생각하는데, 이걸 좀 완벽하게 차근차근, 물론 여기에 또 포퓰리즘을 이용해가지고 여러 가지 반대하고 요즘도 뭐 데모하고 하고 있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통치자는 이 좋은 계획은 그 다음에 의료계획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디 아침에 내가 신문에 보니까 어떤 영아가 뭐 손가락을 다쳤는데 어디 돌아다녀가지고 전공의들 부족 사태를 인해가지고 병원에서 거부를 하고 참 어려웠다. 가슴 아픈 일이죠. 그렇지만 의료 체계를 정상적으로 돌리려고 의료 계획을 하고자 하는 건데, 그걸 전공의들이 다 자리를 벗어나면 그게 의료 계획을 하고 있는 대통령 탓입니까? 그 자리를 벗어나버린 전공의들 탓입니까? 이걸 정확히 신문에서 얘기를 해야지. 그래서 전공의들한테 물론 이제 나라에서도 다독거리고, 그 다음에 좀 주변에 지금 현재 현업에서 하고 있는 선배 의사들이나 이런 분들이 설득을 좀 해가지고, 그래도 우리가 의사들이 아니냐. 그리고 당연히 지금 한 27년 전인가 30년 전인가 축소된 그 정도의 그건 인원은 좀 보강이 돼야 필수 의료 지역이라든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지역 의료라든가 필수 의료라든가 좀 인원이 많이 돼야 된다. 요렇게 해가지고 이 대통령이 정확하게 제시한 의료 계획에 대해서 같이 참여하고 해가지고 이걸 해소를 시키려 해야 되는 건데, 어떻게 그 안 좋은 상태 인원을 줄여가지고 의사 수도 부족하고 실력 있는 사람들은 성형외과 저쪽으로 빠져나가고 또 외국으로 나가고 이러는데, 언제까지 그 의대 증원을 갖다 고집하고 있는 그걸 갖다가 빌미로 삼아가지고 지금 의료계획이 잘못됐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면 되겠냐 이거지. 이제 요즘 우리 조선일보에서 좀 제대로 이제 이걸 잡아가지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 기업 활동에, 그러니까 소득은 일자리에서 생기고 일자리는 기업이 만드는 것이니 기업 활동에 걸림돌이 되는 주 52시간 근무제, 중대재해처벌법, 세계 최고의 상생세율 등의 과도한 규제를 정비하는 것도 양극화 타개에 도움이 되는 근본적 방안. 그것도가 아니고 이게 근본적 방안이 되는 거죠.
정말로 문제를 제대로 보고 그 다음에 정상적인 시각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좀 모여서 이런 부분이 해결이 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주 52시간 근무제, 이것은 제가 몇 번 저도 방송을 올렸는데, 외국 보니까 특히나 뭐 이제 반도체 같은 데는 연구하는 시간이 집약적으로 필요할 때는 몇 시간씩도 하고 그 다음에 여유가 있을 때는 좀 쉬고, 이걸 갖다가 해당되는 기업 그 부서에서 좀 결정하도록 해야지. 이걸 획일적으로 52시간으로 정해놓고 그럼 나라를 뭐 그냥 어떻게 좀 잘 될 수 있도록 갈 수 있는 방향으로 이렇게 뭐 생각들을 모아야 되는데, 본인들은 그냥 어떻게 하든지 국가 재산에서 재정에서 그냥 투입해가지고 뭘 다 챙겨줄 걸 다 챙겨주고 누릴 걸 다 누리니까 어려움이 없겠지만은, 국가 전체가 나가는 방향에서는 이런 유연성이 발휘되지 않으면 어려우니까. 그래서 저는 윤 대통령께 부탁을 드리는데, 이런 자자분한 어떤 그런 것에 대해서 또 신경을 쓰고 하다 보면은 진짜로 큰 틀로 교육 분야, 노동 분야, 의료 분야, 연금개혁 이런 정말로 해야 되는 중차대한 일들을 하는데 또 방해가 되니까 좀 그 각 파트에 진짜로 전문적으로 생각을 많이 하는 사람들이 그 자리에 딱 책임을 지고 정부 부처에 좀 장관들 앉으면은 그걸 뚝심 있게 좀, 전번에 그 보건복지부 장관인가 하고 그 다음에 보훈처 장관인가 하고는 참 잘하더만, 그것도 그냥 말도 안 되는 걸로 공격해가지고 어떻게 하는지 끌어내리려고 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그건 또 대통령이 강력하게 보호를 해줘야지, 반대 의견이 있더라도. 그래가지고 가장 좋은 거, 정규직, 비정규직 근로자들도 일정 이상 그 업무에 근무를 하게 되면은 특히나 이제 정부 관련된 공기업이라든가 교육 분야 쪽에서는 당연히 정규직으로 전환시켜줘야 되고, 그 다음에 주 52시간 근무제 이것도 유연하게 적용시키도록 해야 되고, 중대재해처벌법, 물론 이제 기업들도 정말 안전을 중요시 해야 되겠지만은 그러나 할 수 없는 부분까지, 그럼 어떻게 기업들이 마음 놓고 운영을 하겠어요, 기업가들이. 그 다음에 상속세, 이것도 손 봐야 됩니다. 저는 항상 얘기하지만은 뭐 상속을 해줄 재산도 없고 상속을 받아본 적도 없고 지금도 뭐 대기업에 관련된 사람도 없고 합니다.
뭐 제가 자꾸 이렇게 방송 대기업 편에선 것처럼 얘기를 하면 혹시 뭐 관련된 사람이 있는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전혀 없습니다. 그러나 누구나 다 알다시피 우리 대기업들이 이렇게 잘하고 있지 않으면 우리 한국이 어떻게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10대 경제대국이 되고 이런 방산 이게 잘 돼가지고 유럽에서도 우리나라 무기들을 가져가고 이러겠습니까? 잘 되는 부분, 이게 직접적으로 나한테 뭐 돈이 들어오거나 그렇진 않지만은 국가 전체적으로 잘 되면은 자연스럽게 우리 대한민국에 살고 있는 국민들한테는 혜택이 오지 않겠는가. 네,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특히 정치인들 좀 쓸데없는 것 같고 편가르고 균열시켜갖고 나라를 피폐하게, 국민들의 마음도 피폐하게, 진짜 국민들 마음을 피폐하게 만드는 근본적인 원인을 제공하는 게 정치인들이에요. 그래서 좀 제대로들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진짜 중요한 뭐 트럼프 지금 대통령 당선돼갖고 밑에 각료들 임명, 내가 그 지명했다고 그 사람들 뭐 이렇게 내용을 대강 보니까 저런 친구들을 그래도 세계 최강대국의 미국에서 각료로 지명을 하는가 생각했더니 바로 지금 문제들이 나오잖아. 근데 그런 사람이 지금 미국의 대통령이 돼 있고 시진핑이나 푸틴이 돼 있는데 윤 대통령이 이번에 뭐 어디 가가지고 잘 좀 정리를 조율을 하시는 것 같더만. 다시 한번 생각해보고 양극화 타결이란 국정 지표를 좋죠. 좋았는데 그 방법론에 있어서는 진짜로 필요한 정규직 비정규직 문제, 그 다음에 기업의 걸림돌이 되는 이러한 문제들을 타개하는 것을 기본적으로 하면서 근본적인 양극화 문제가 해결될 수 있도록 돈 몇 푼씩 줘가지고 달래는 거 이거 말고 멋있는 정치인들이 좀 많이 나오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윤 대통령께서도 지금 마침 이제 그 여러 가지 좀 한두 가지 사안으로 지지율이 올라갔잖아요. 뭐가 윤 대통령의 지지율을 올릴 수 있는 방법인가를 근본적인 해법을 제대로 보시기 바랍니다. 주변에서 제대로 어드바이스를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조금 이렇게 하니까 또 생각을 갖다가 나누게 하지 말고 진짜로 잘하고 있었으니까 그 부분 제대로 정리하실 수 있도록 잘 보필하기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